예. 준비도 안 해놓고는 화면만 전환하면 되니? 배 나오면 안 되는데. 배다예요? 자, 짜자잔. 네. 짜자잔. 음식이 아, 좀 포커스가 좀 맞았으면 좋겠는데 포커스가 왜 이렇게 음식은 크게 보이는데 포커스 조정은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투캠 체제로 팝콘티비도 전환을 해서, 자, 이 카메라 위치가 이쪽이 제일 날, 잘 보이는. 오, 음식 포커스. <laughs> Unbelievable. 참. 춘천 닭갈비. 이거는 불판에다가 놓고 막 먹어야 되는데 이해를 해주세요. 케이에스님이 신청해 주신 겁니다. 앞으로는 이 먹쇼가 제, 그러니까 녹화로 진행이 됩니다. 녹화로 해서 영상으로 이제 올려지는 방식으로 생방송에서 이렇게 띄워드린다거나 그래도 될 것 같아요. 음. 아, 치즈는 제가 별로 안 좋아해서 먹긴 먹는데 음. 음, 아유, 공복에 먹으니까 더 맛있네. 어, 밥이랑 먹으라고 간이 좀. 음, 건강에 좋은 양배추는 음, 고기 위주로 가야죠. 어, 음, 음. 화질은 어, 좀 비, 괜찮은가요? 음. 음. 아, 생방송 먹쇼는 그 특집 외에는 마지막 회고요. 앞으로는 신청이 오면 정말 리얼리티 있게 녹화 컨텐츠로 해가지고 영상을 녹화한 다음에 틀어드리는 방식으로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함께 보는 걸로. 음, 음.
음. 왜 흐리지? 어, 이 화질은 왜 그런지 모르겠어도 해상도를 넓혀서 그런가? 요거를 좀 더 깨끗하게 보일 수 있는 방법을 찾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어차피 앞으로는 생방송으로는 안 하니까 요거는 나중에 이제 다른 거 보여주거나 그럴 때 쓰려고요. 응? 다른 화면이나 뭐 고양이를 보여준다든가. 음. 아유, 닭갈비가 아주 두꺼워가지고 닭갈비에다가 김치를 얹어서 음. 먹쇼는 계속됩니다. 이제 사전 녹화로. 아, 이거 김치랑 싸 먹으니까 맛있는데. 역시 한국 사람은 김치죠. 춘천 닭갈비입니다. 부천 닭갈비. 부천 닭갈비. 음. 어우. 와, 예상했던 것보다 괜찮은데. 불금엔 춘천 닭갈비. 아이고, 애드립 치다가 흘렸네 예인병을. 음. 아이고야. 지금 이 순간 럼들님과 함께 히릿. 네. 어, X 어, 어, 럼들님 감사합니다. 천 개를, 팝콘 천 개를 선물해 주셨습니다. 음.
닉네임이 어, 강력해서 럼들림, 코럼들림으로. 감사합니다. 오늘은 특집 먹쇼를 제외한 예, 정규방송 먹쇼 마지막 회고요. 앞으로는 사전 녹화해서 음, 음, 사전 녹화해서 양배추가 너무 많은데? 아유, 김치랑 먹으니까 아주 그냥 음, 음, 떡이나 이런 걸 안 먹을게요. 배부르니까. 음? 아, 근데 양배추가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이거는? 지금까지 이런 춘천 닭갈비는 없었다. 이것은 닭갈비인가 양배추갈비인가? 맛은 있는데 이게 닭갈비보다 양배추가 더 많... 춘천 양배추갈비. 지금까지 이런 갈비는 없었다. 김치랑 먹으면 맛이 있다. 아빠, 어떻게, 어떻게 이럴 수 있어요? 도란이 실망이에요. 어떻게 춘천 닭갈비에 닭갈비보다 양배추가 많아요? 도란아, 아빠가 미안하다. 아빠가 장사 이익 내가지고 너한테 돈 주려고 아빠가 잘못했다. 아빠, 대륙씨가 춘천 닭갈비 먹고 저랑 이혼하재요. 아빠 실망이에요. 도란아, 미안하다. 앞으로 닭갈비 많이 넣을게. 닭갈비란 그 이름만으로 음, 음.
선생님, 춘천 닭갈비를 시켰는데 양배추밖에 없어서 내 딸이 삐져가지고 공부도 안 해요. 명문대 가야 되는데 어떡하죠, 선생님? 감당하실 수 있겠습니까? 네, 선생님. 가게에 전화해서 유신을 바꿔주십시오. 알아서 세 시간 동안 독서를 할 겁니다. 어머님. 내 말 끊지 마시고요. 왜 춘천 닭갈비에 어? 양배추가 이렇게 많습니까? 아니, 제가 죄송해요. 귀에서 피가 날라고 그랬는데 제가 그냥 하나 더 보내드릴게요. 음, 유신을 드리십시오. 사 일 만에 낀 거 아닌데 어제도 했는데. 지가 안 봐놓고는 지가 안 봐놓고는 아, 방송을 사 일 동안 안 있다네. 큰일 났네. <gasps> 어머님, 왕 닭갈 왕. 이번에는 깍두기. 아유, 형님, 깍두기 올렸습니다, 형님. 요새 깍두기 방송이 유행입니다, 형님. 야무지게 한번 드십시오. 에? 시원하게 때려봐. 야무지게 때. 추추추추 마시고요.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요. 양아치예요, 양아치예요. 음, 음, 음. 어우, 깍두기랑 먹어도 맛있네.
양배추 사이에서 닭갈비를 찾아 헤매는 yusin을 본 적이 있는가? 웃지 마라. 양배추 뒤진다고 웃지를 마라. yusin도 먹고는 살아야지. 하루 종일 콩나물국밥 한 그릇 먹고 왔다.
아유, 힘들어.
닭갈비 먹을 때면 위장이 바운스 바운스 두근대.
음. 어, 깍두기랑 먹어도 맛있네. 콜라를 좀 새 거를 가져왔어야 되는데 남은 거 best of best.
아, 역시 콜라는 남은 거 best of best. 아까우니까. 코카콜라 졸라 비싸. 자, 아무튼 여름엔 남은 콜라 아까우니까. 음, 어우, 맛없어 보인다고요? 맛있는데 나는? 응? 아이구야. 천년이 가도 난 별구리님 잊을 수 없어. 절대 배신 안 때리는 분이니까. 헤릿! 절대로 배신 때리지 않는 애청자 별구리님 오만 원 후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마음이 바운스 바운스.
뭐야, 고기가 없어 이제?
고기 없어요. 닭갈비 お元気ですよ. 아, 찾았다네. 아이고, 이놈의 닭갈비 お元気ですよ. 고기 좀 이빠이 좀 넣어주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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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위대한 먹방계의 창시자이며 지도자이신 유신동지의 생방송 먹쇼의 마지막 회는 춘천닭갈비로 만백성을 어르고 있다. 누구처럼 먹방을 하다가 법정에 서는 게 아니라 배떼지를 블록블록거리며 앞으로는 더 다이나믹한 사전 녹화 먹쇼로 진행될 것으로 알려져 많은 추앙을 받고 있다. 깜짝이야. 자, 앞으로는 사전 제작 시스템으로, 네, 낮에 정말 양질로 녹화를 해서 제가 이제 실시간으로 드립을 치면서 <laughs> 해드립니다. 아, 어디 갔어 다가?
아, 또 찾았어. 어, 좋아.
닭갈비 깍두기 만나러 가자. 아유 형님 또 불렀습니까? 요새 유튜브랑 팝콘에서는 깍두기지라. 아유 형님 오지고요 지리고요. 자, 유튜브 라이브 채널 구독하기 알림 체크 잊지 마시고요. 오지고요. 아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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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 뒤적뒤적거리면 안 좋은데. 아우 배불러. 벌써 배부르면 안 된다. 김치와 음. 음. 제가 노래를 하나 또 만들었습니다. 내 학력 묻지 마세요. 내 경력도 묻지 마세요. 후원은 받아야 되는데 사생활은 뭐 내 얼굴 가려야 합니다. 내 학력 묻지 마세요. 내 경력도 묻지 마세요. 내가 그렇다면 그런 겁니다. 물어보면 고소합니다. 어우. 음. 어, 떡도 괜찮네. 떡갈비가 다 숨어 있어가지고. 오, 또 찾아. 떡갈비가 스몰 떡갈비. 음, 아, 뒤적거려서 죄송합니다. 이 보물찾기라서 닭갈비가 숨어 있어요. 부끄러워서.
부끄러워요.
아, 안녕하세요. 유튜브쇼에 처음 사연 올립니다. 제가 춘천 닭갈비를 시켰는데요. 닭갈비보다 양배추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온 가족들이 보물찾기를 했어요. 할머니가 할아버지가 먼저 닭갈비를 찾자 아이고야! 보물을 찾았구나. 닭, 닭갈비 봤다! 그러자 옆에 있던 할머니가 영감, 나 주소. 할아버지는 째려보면서 아니, 어? 찾아서 먹어야지 그걸 뺏어 먹으면 되나? 약탈자요? 해적이요? 그러자 할머니는 옆에 있던 효자손을 꺼내서 삼타수 삼안타로 할아버지를 가격했어요. 그러자 할아버지는 다 처먹어라. 어, 저희 단골 춘천 닭갈비집에 전화 좀 해주세요. 닭갈비 좀 많이 달라고요. 할아버지가 온몸이 멍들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아우, 다 처먹어라. 음, 그래요, 유신이 다 처먹어라. 음, 다 처먹어라. 유신이 다 처먹어라. 유신이 다 처먹어라. 지금이니? 떡볶이니? 음. 자, 이제 고기는 다 먹었으니까 잠깐만요. 반바지를 입어가지고 노출, 노출이 될 수 있어요. 흘렸구나. 흘렸구나. 자, 이제 마지막 라스트. 역시 닭갈비는 비벼야죠. 안녕하세요, 유수미예요. 닭갈비 다 쳐드시고 국물 버리시는데 그러면 안 돼요. 국물이 액기써요. 고기에다가 간장게장을 넣어서 먹어도 맛있고요. 그냥 국물에 비벼 쳐먹어도 맛있어요. 버리면 안 돼요. 국물이 액기써요. 자, 음, 어유, 이미자입니다. 이거 국물에 안 말아 드시면 성희롱입니다.
키읔키읔 천천히 맛나게 드시고요. 깨끗한 방송 볼 수 있도록 고생하는 마음에 항상 응원합니다.
음?
아이구야. 체어맨님 만원 후원 감사합니다. 어, 이거 크게 뜨네? 이미지가? 음. 이렇게 좋은 방송 보면서 이거 안 도와주면 성희롱입니다. 음. 아우, 입에서 녹네, 녹아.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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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좋아. 아, 배불러. 아, 배가 막 튀어나. 건강을 위해서 고루고루 먹어야죠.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세계 채식주의자 서, 어, 선수권 대회 결승전입니다. 자, 고기만 먹는 육식주의자들이 과연 채식을 얼마나 먹을 수 있는지 현재 결승전에 에, 한국의 에, 육식주자, 네, 준결승에서 김어준을 삼 대 이로 이기고 올라온 yusin 선수입니다. 예, 대부분 육식인데요. 자, 먼저 호박 도전합니다. 호박. 오. 자, 다음은 양배추. 무슨 엑소시스트도 아니고. 아, 못 먹어. 아, 고기 좋아. 어우. Oh my God. 아, 고기 좋아. Oh my God. 자, 자, 오늘 어, 생방송으로 진행되는 이제 마지막 먹쇼입니다. 정규 방송에서는 이제 특집이 있고, 이제 먹쇼는 앞으로 녹화로 진행이 돼서 틀어드리니까 이해를 해주시고, 안정된 먹쇼를 위해, 위한 조치고, 뉴스 까기도 안정되게 진행을 할 예정이라서, 자, 앞으로 먹쇼가 이제 신청이 되면 방송을 좀 일찍 열어서 먹쇼를 틀어놓고 유신의 코멘트가 이어, 이어집니다. 재밌을 겁니다, 아마. 기대해 주시고, 앞으로 이제 생방송에 막 준비하고 막 이러다 보면 치우다 보면 시간이 많이 가서 이 뉴스 까기에 지장이 있기 때문에 조치니까, 앞으로는 먹쇼를 신청하시면 낮에 안정적으로 촬영을 해가지고 예, 생, 그 일찍 방을 열어서 생방송 코멘트와 함께, 예, 함께 할 예정이니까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케이에스님 먹쇼 먹방의 요정 케이에스님이 신청하신 먹쇼 춘천 닭갈비 편이었습니다. 뾰로롱. 자, 아이고야. 또 먹방 시비 걸로 온 십일호가 한 마리 있는데. 아유 배불러. 아유 배불러.